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일러스트레이터 CC 2018 버전의 펜 툴의 가장 기본적인 그리기 기능, 직선을 그리고 직선으로 도형을 만들고 그리고 곡선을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곡선의 크기, 방향 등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펜 툴을 이렇게 꾹 누르고 있으면 나타나는 숨겨진 툴들이 있죠. 앵커 포인트를 추가하거나 앵커 포인트를 삭제하거나 또 앵커 포인트를 전환하는 그러한 툴들이 숨겨져 있는데요. 오늘은 이 세 가지를 짧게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앵커 포인트를 추가하거나 삭제하는 것, 그 다음에 앵커 포인트를 전환하는 것은 직선에서 곡선으로 또는 곡선에서 직선으로 우리가 전환을 할 수가 있는데요. 우선 새 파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 영문 메뉴에 있는 파일, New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우리가 저번에 만들어 봤던 또는 본인이 다른 일러스트레이터 기능을 사용해 보았다면 이렇게 최근에 사용한 파일들이 나와 있는데요. 이 중에서 우리는 A4 사이즈 또는 프린트로 가셔서 A4 사이즈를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 방향을 이렇게 가로 방향으로 좀 설정을 할게요. artboard의 개수는 하나만 할 거고요. 자, A4 사이즈의 가로 방향 그리고 artboard 1, 2 설정이 되었다면 Create 버튼을 눌러줍니다. 자, 이렇게 새 화면이 생성이 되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퍼센테이지가 148%라고 되어 있어요. 이것은 여러분들의 모니터나 해상도 크기에 따라서 다르게 나오기 때문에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고요. 만약에 똑같이 하고 싶다면 컨트롤 1번을 눌러서 100% 화면으로 따라 하셔도 되고요. 그냥 화면이 큰 상태에서 작업을 하셔도 아무 문제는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사용할 툴은 펜 툴에 숨겨진 기능 앵커 포인트를 추가하고 삭제하고 전환하는 기능인데요. 여기에 앞서서 우리가 잠깐 앞으로 배우게 될 도형 툴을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는 도형 툴이 있는데요. 도형 툴 역시 꾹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다양하게 숨겨진 툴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우리는 세 번째에 있는 엘립스 툴, 원형 툴을 선택을 할 거예요.
자, 원형 툴을 선택을 하셨다면 화면 안에 Shift 키를 누르고 드래그 하시면은 이렇게 정원을 만들 수가 있어요. Shift 키를 누른 채로 드래그 하셔서 정원을 만들었다면 한번 색상을 변경해 볼까요? 자, 저는 오른쪽에 있는 스와치 팔레트에서 노란색을 한번 칠해 보았습니다. 노란색을 클릭하게 되면요, 여기 색상에 있는 면의 색상, 아래쪽에 있는 선의 색상을 변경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일단은 디폴트 상태에서 면의 색상만 변경을 해 보았습니다. 자, 다시 사각형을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원형 툴 우리 사용했던 거 도형 툴을 꾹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숨겨진 기능 중에 맨 위쪽에 있는 사각형 tool, Rectangle tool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Rectangle tool을 선택을 하고 다시 Shift 키를 누르시고 쭉 드래그를 하시면 정사각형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 오늘 펜 tool 앵커 포인트 추가하고 삭제하고 하는 기능을 한다고 했는데 어째서 도형을 만들고 있을까요? 네, 우리가 어떠한 형태를 만들고 그 안에다가 앵커 포인트를 추가하거나 삭제하거나 하는 기능들을 활용하기 위해서 펜 툴로 어떤 형태를 그리는 것도 좋지만 도형 툴을 이용해서 손쉽게 한번 그려보았습니다. 자, 사각형의 형태는 또 색상을 한번 바꿔볼까요? 저는 그린 색상으로 바꿔주었습니다. 스와치 팔레트에서 클릭하는 것만으로도 면의 색상을 쉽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자, 펜 툴을 이용을 해서 앵커 포인트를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할 텐데요. 앵커 포인트 추가 툴을 선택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아무 곳이나 클릭을 하게 되면 앵커 포인트를 추가할 패스가 선택되지 않았습니다 라는 이러한 경고창이 뜨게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앵커 포인트는 어디 패스 위에서만 우리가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패스 부분을 클릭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클릭한 지점에 이렇게 앵커 포인트가 추가가 되게 되는데요. 지금 얘는 원형의 도형 툴이기 때문에 원형에서는 이렇게 handler가 나타나면서 곡선의 형태로 앵커 포인트가 추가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오른쪽에 있는 사각형 형태 직선에서 앵커 포인트를 추가했을 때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볼게요. 앵커 포인트를 하나 클릭했더니 이번에는 handler가 나타나지 않고 앵커 포인트만 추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앵커 포인트가 추가가 되었습니까? 자, 그런데 이렇게 앵커 포인트를 추가하는 것은 왜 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손쉽게 어떤 형태를 변형하거나 하기 위해서 하게 되는데요. 자, 앵커 포인트, 이렇게 추가된 앵커 포인트를 우리 한번 이동시켜 볼 거예요. 움직여 볼 텐데, 자, 위쪽에 보시면 검정색 선택 tool, Selection Tool이 있고요. 그 옆에 보시면 Direct Selection Tool이라고 흰색 화살표를 가진 tool이 있어요. 얘도 꾹 누르고 있으면 그룹 선택 tool과 직접 선택 tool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위쪽에 있는 첫 번째 Direct Selection Tool, 직접 선택 tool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이 직접 선택 tool이 하는 역할은요. 면 부분을 클릭을 하게 되면 면이 가지고 있는 모든 앵커 포인트와 그 다음에 path를 선택을 하게 되는 역할을 합니다. 자, 이때 여러분들이 어떤 특정 앵커 포인트를 클릭을 하게 되면요. 여러분들이 클릭한 앵커 포인트만 이렇게 면으로 색상이 채워지고요. 나머지 클릭되지 않은, 선택받지 않은 앵커 포인트들은 이렇게 빈 사각형의 형태가 되게 됩니다. 지금 선택되어 있는 앵커 포인트는 방금 우리가 추가했던 요 부분인데요. 요 앵커 포인트를 드래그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형태, 위치 이렇게 이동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저는 위쪽으로 쭉 올려서 집 모양처럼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역시나 아까 우리 원형 tool에서도 앵커 포인트를 추가한 적이 있는데요. 사실 지금 이 원형이 선택되어 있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어디에 앵커 포인트가 있는지 우리가 확인하기가 조금 어렵죠. 그런 경우에는 내부를 클릭을 해보시면 앵커 포인트가 있는 위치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아까 만들었던 앵커 포인트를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이 앵커 포인트도 역시나 이렇게 이동을 시킬 수가 있는데요. 이 앵커 포인트는 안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handler를 조금 더 돌려주고 handler를 좀 늘려서 이렇게 귀여운 형태가 되도록 만들어 보았습니다.
앵커 포인트를 추가하거나 하는 경우는, 추가하거나 삭제하는 것은 우리가 목적을 가지고 무엇인가를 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아무 곳이나 앵커 포인트를 마구마구 생성을 하게 되면 나중에 다른 도형으로 변형을 하거나 내가 원하는 형태를 만들 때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필요한 경우에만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앵커 포인트를 이번에는 삭제를 해 볼 텐데요. 자, 꾹 누르고 있으면, 펜 툴을 꾹 누르고 있으면 아래쪽에 Delete Anchor Point Tool이라고 앵커 포인트를 삭제할 수 있는 툴이 생겨납니다. 자, 이 툴을 선택을 하시고 방금 우리가 만들었던 직선에 이 앵커 포인트를 한번 삭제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앵커 포인트를 삭제를 하게 되면 이 부분은 사라지면서 좌우에 있는 앵커 포인트의 양 옆으로 있는 라인들이 연결이 되게 됩니다. 한번 클릭해서 앵커 포인트를 삭제해 보겠습니다. 아까 원래대로의 상태인 정사각형의 형태로 돌아갔네요. 그렇다면 우리가 추가한 앵커 포인트만 삭제할 수 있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모든 앵커 포인트를 삭제하는 것이 가능한데요. 자, 이번에는 여기에 있는 왼쪽 상단에 있는 꼭지점을 한번 삭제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앵커 포인트의 양 가장자리에 있는 앵커 포인트는 여기와 여기죠. 그렇다면 이 앵커 포인트가 삭제가 되면 어디? 여기와 여기가 연결이 되겠죠. 그렇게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클릭했더니 그렇죠. 여기 상단 오른쪽에 있는 앵커 포인트와 하단 왼쪽에 있는 앵커 포인트가 연결이 되었습니다. 자, 곡선 부분에서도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곡선에 있는 앵커 포인트를 우리가 찾을 수가 없으니까 흰색 화살표 직접 선택 툴로 우리가 면 부분을 클릭을 해서 앵커 포인트의 위치를 확인을 했고요. 자, 펜 툴의 앵커 포인트 제거 툴로 방금 우리가 추가했던 툴, 이 툴을 한번, 이 앵커 포인트를 삭제를 해볼 텐데요. 그렇다면 나머지 양쪽에 있는 이 앵커 포인트와 이 앵커 포인트가 연결이 되겠네요. 클릭하고 삭제를 하였습니다. 삭제를 하였더니, 자, 직선의 형태에서는 앵커 포인트가 삭제가 될 때 직선으로 연결이 되고요. 곡선의 형태에서는 곡선의 형태로 삭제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위쪽에 있는 앵커 포인트를 하나 더 삭제를 해볼까요? 자, 이 부분을 클릭하여서 삭제를 하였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곡선의 형태로 앵커 포인트가 삭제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앵커 포인트를 한번 직선에서 곡선으로, 곡선에서 직선으로 이렇게 변경하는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우선 화면 안에 있는 이 부분을 모두 삭제를 하려고 합니다. 이 부분을 삭제하기 위해서는 검정색 화살표 tool로 전체를 드래그 하셔도 되고요. 또는 컨트롤 키와 A를 누르시면 전체 화면이 이렇게 전체 화면에 있는 object가 선택이 되게 됩니다. 이때 Delete 키를 누르시면 키보드에 있는 Delete 키를 누르게 되면 삭제가 됩니다. 자, 다시 도형 tool로 가서 원을 하나 만들 거예요. 그래서 도형 tool을 꾹 누르고 있으면 나타나는 숨겨진 tool, Ellipse tool, 원형 tool을 선택을 하시고요. 예쁘게 만들고 싶으니까 Shift 키를 누르고 드래그 하여서 정원을 하나 만들어 줍니다. 정원이 이렇게 생성이 되었다면 다시 pen tool로 돌아가서 꾹 누르고 있으면 숨겨진 앵커 포인트 tool 있는데요. 앵커 포인트의 속성을 전환하는 tool입니다. 자, 이 tool은 이렇게 꺽쇠 모양으로 생겼죠? 자, 이 꺽쇠 모양은 우리가 어디에서 봤었냐면요. 곡선의 handler를 조절할 때 우리가 봤었어요. 그죠? 자, 이 앵커 포인트 tool, 앵커 포인트의 속성을 전환하는 tool인데요. 현재 곡선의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곡선의 형태로 되어 있는 앵커 포인트를 직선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클릭하고 눌러줍니다. 자, 그 다음 앵커 포인트도 클릭해주면 직선과 직선으로 연결이 되겠죠. 아래쪽에 있는 앵커 포인트도 한번 클릭해서 직선으로 만들어 보았고요. 오른쪽까지 마저 클릭하시게 되면 분명히 정원이었던 원이 이렇게 다이아몬드 형태의 사각형 형태로 바뀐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역시나 이렇게 직선의 형태를 가진 앵커 포인트를 곡선으로 바꿀 수도 있는데요. 곡선으로 바꾸는 방법은 드래그 하는 방법입니다. 앵커 포인트를 드래그 하시고요. 자, 이쪽 부분도 한번 드래그 해볼까요? 자, 어느 방향으로 드래그 하느냐에 따라서 앵커 포인트가 꼬이기도 하고 또 우리가 원하는 대로 만들어지기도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서 앵커 포인트를 드래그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해서 앵커 포인트를 드래그해서 곡선으로 만들기는 했지만 아까처럼 우리가 만들었던 정원의 형태로는 만들어지지 않은 것 같아요. 그죠? 네, 약간 형태가 찌그러져 있는데요. 정원의 형태는 펜 툴로 그리거나 이렇게 앵커 포인트를 전환해서 그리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도형 툴을 이용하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어쨌든 앵커 포인트 전환 툴을 가지고 곡선으로 전환하는 것, 곡선으로 전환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만들어진 앵커 포인트 handler를 조절을 해서 뭐 우리가 원하는 대로 조금 더 정원에 가깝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실 수도 있겠죠. 네, 그렇지만 앵커 포인트 전환 툴로 곡선을 직선이었던 사각형을 정원으로 만들기보다는 정원의 경우에는 차라리 도형 툴을 이용해서 원을 그려주는 것이 훨씬 더 쉽다는 것을 이해하시고요. 직선인 형태를 어떤 원하는 그 곡선의 부드러운 곡선의 형태로 만들거나 곡선을 직선으로 만들 때 우리가 앵커 포인트 전환 툴을 사용한다는 것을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짧게 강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